뭐 다른 동네 뭐 입중계고 난 뉴스 기사고 뭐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보고 들어왔어. 근데 나의 MVP 오늘 무조건 호빙요. 아, 자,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라크전 리뷰. 우리 선수들 벤투 잘했어요. 끝. 아니, 농담이고, 뭐 이제 사실 긴장도 별로 안 되는 것 같고, 이란이랑 할 때는 조금 뭐 긴장됐는데 뭐 그거 말고는 뭐 이 멤버로 아시아에서 못하기도 힘든 것 같고, 근데 역대급 본선 순항이긴 하대 지금. 그럼 뭐 벤투도 성적으로 증명하고 있는 거니까 뭐 거기에 대해서 박수지, 박수. 근데 오늘 이렇게 선발 라인업 보는데, 와, 근데 진짜 이렇게 보수적인 감독도 오랜만에 본다. 정말 선발 라인업 아예 변화 없었잖아. 좀 바꿔보고 시험해보고 변화도 줄만한데 딱히 경기 중에도 교체를 많이 안 하는 스타일이고, 선발 라인업도 변화가 진짜 없는 스타일이고. 근데 나는 이거는 리스크는 무조건 있다고 봐. 왜냐면 너무 분석당해. 완전 맞춤당해. 이대로 가면은 그거는 맞아. 근데 아직 1년이나 남긴 했어요. 뭐 1년 안에 또 많은 변수들이나 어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아무리 상대팀 감독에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맞춤 때려 분석 개 때려 해도 멤버에서 너무 기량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 월드컵에서 뭐 유럽팀 남미팀 상대로는 그냥 맞춤 당하지. 근데 그거 다 벤투도 생각하고 있겠지. 아직 1년이나 남았으니까. 자, 오늘 저는 이 선수부터 얘기하고 싶네요. 그냥 오늘은 역시 카타르엔 누굽니까, 형들? 정우영이었습니다. 또 다시 한번 정우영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 뭐 정우영 수비형에서 뭐 조율, 진짜 어떤 반대 전환, 전방에 찔러주는 패스, 위아래, 수비, 헤딩 경합, 거의 뭐 오늘 완벽한 경기였어요. 진짜 마지막에 딱 주장 완장까지 차게 되면서 진짜 오늘 나의 MVP, 뭐 다른 동네 뭐 입중계고 난 뉴스 기사고 뭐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보고 들어왔어. 근데 나의 MVP 오늘 무조건 정우영. 진짜 정우영이 뭘 제일 잘하냐면은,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게임에서 수비형 원홀딩에서 공을 잡으면 오늘 같은 경기는 은근히 줄 때가 많아요. 선택할 옵션들이 진짜 많단 말이야. 근데 그럴 때 이게 잘하는 선수들 특징인데, 그 옵션이 많은 상황에서 항상 정우영은 최고의 선택을 해. 예를 들면은 옆에 그냥 아무리 쉬운 선택이 있어도 굳이 안 줘. 굳이 끌고 가. 한두 터치 더 한 다음에 전방으로 패스해. 앞에 뭐 조규성 등지고 있다든지 아니면 사이드 뭐 돌아 뛰는 걸 넣는다든지, 옆에 줄 때 있는데 편하게 있는데 주고 뭐 다시 받아도 되는데 그럴 때 꼭 옆에 안 주고 좀 한두 터치 더 한 다음에 더 좋은 선택을 해. 가장 한 세 가지 옵션 중에서 가장 좋은 선택을 하는 거야. 전방 패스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좋을 때가 많잖아. 근데 반대로 지금 굳이 전방 패스 안 나가. 옆에 밀어주는 상황이 나을 때 정우영은 귀신같이 전방 패스 안 나가. 옆에 밀어줘. 그냥 진짜 쉽게. 그건 또 조율인 거지. 그러니까 그런 이게 어떤 또 정우영 위치는 playmaking이라기보다는 어떤 조율, 경기 운영이랄까?
그게 진짜 정우영이 너무 좋아. 뭐 그렇다고 약팀 상대로만 정우영이 잘했어? 이란 상대로 또 정우영 수비적인 면에서 더 잘했죠. 물론 정우영이 진짜 못할 때 앞으로 나와. 분명히. 내가 오늘 이렇게 칭찬해도 아 진짜 오늘 정우영 뭐하냐? 이런 경기 또 분명히 있을 거야. 이게 기복 없이 계속 혼자 간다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정우영은 정우영이다. 정우영 선수 단점이 압박이 강한 상대에선 탈압박이 많이 부족한 것 같은데 본선 가면 위험하지 않을까요? 리스크 있지. 맞아, 있어. 그런 모습 꽤 많이 나왔어. 이란 때도 꽤 나왔고. 근데 뭐 어떻게 그것까지 되면은 진짜. 그리고 난 또 뭐가 또 인상 깊었냐면은 정우영이 지금 원 홀딩에서 수비형에서 사실 우리나라 지금 국가대표팀에서 좀 독보적이잖아. 원두재 백승호 막 차례로 돌아가면서 뽑히고 뽑혔다고 해도 정우영을 난 대체될 수 없다고 생각해. 아직은. 경쟁 좀만 크면 원두재 뭐 백승호 조금만 더 잘해주면 내년에 정우영 밀어낼 수 있지 않을까? 아, 좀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 어떻게 보면 난 또 정우영 독보적이라고 생각해. 그러면 자기가 그 위치에서 어떤 닭 주전이고 붙박이 주전이면은 좀 느슨해질만 한데 진짜 83분에도 그 끝까지 집중력 잃지 않고 그 자기 끌고 가는 모습 막 집중 절대 안 놓치고 막 그 경기 하나하나 상황 다 파악하려고 하고 수비하고 그런 모습이 너무 인상 깊었어 오늘 정우영. 아, 오늘은 정우영. 그리고 이제 조규성. 오늘 진짜 열심히 뛰더라. 조규성. 어떤 공격적인 부분에서도 나쁘지 않고 오늘 좋았습니다. 조규성 진짜 열심히 뛰어요. 자, 그리고 이재성 골이 있었죠. 기가 막혔어. 왼발로 잘 밀어넣습니다. 이재성. 사실 거기서는 김진수의 장점이 제대로 나온 장면이었는데 김진수가 원래 분데스리가 간 이유, 김진수가 전북에서 진짜 잘하는 이유, 국대 이유, 그런 어떤 진짜 말도 안 되는 저돌적인, 어떻게 보면 좀 무모하다 싶을 정도로 저돌적인 게 사실 김진수의 가장 큰 장점이었거든. 뭐 오버래핑 말도 안 되게 나가고 어떻게 보면 약간 나가지 않아야 될 상황인데 막 나가고 저돌적으로 달려들고 막 그래서 오히려 경고 먹고 이런 게 김진수의 어떤 장점이었는데 오늘 그런 게 나왔죠. 그 끝까지 집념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떤 이재성의 어시스트를 할 수 있었고 김진수 어떤 경기에 임하는 마인드, 집중력 끝까지 잃지 않는 어떤 투지, 뭔가 하려는 의지, 결국 그게 우리나라의 가장 중요한 첫 골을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그런 부분에서만큼은 경쟁자인 홍철보다 많이 좋은 것 같아. 의지나 경기에 임하는 자세나 이런 부분에서만큼은 왼쪽 백 경쟁에서 김진수가 좀 많은 우위를 가져간다고 생각해요, 저는. 뭐 다른 부분은 또 홍철이 나은 것도 있지만. 자, 아무튼 그렇게 얘기했고, 와, 또 1000명이 넘었네.
황희찬 선수는 후반에 이제 골 많이 나니까 뭐 자신감도 생기고 돌파 후반에 좋았고, 오히려 전반에 약간 우리가 공격적인 물꼬를 트는 데 있어서 황희찬이 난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해. 뭐냐면은 공 잡으면 짧게 터치하고 뭐 바로 옆에 내주고 뒤에 내주는 것도 좋지만, 오히려 어떤 공격의 첫 물꼬를 트기 위해서 황희찬이 약간 좀 고군분투를 하고 다녔어. 뭐냐면은 공 왔을 때 좀 일부러 길게 길게 과감한 터치들 하고 볼 좀 일부러 오히려 오래 가지고 있고 뭐 과감한 터치들 길게 길게 터치하고 막 일부러 몸 넣어주고 몸싸움 해주고 이런 시도들이 난 너무 좋았어. 전반에 이동 트래핑 그렇게 길게 길게 하고 다니면은 공간 나고 찬스 나거든. 그런 황희찬 오늘 그런 게 좋았습니다. UAE전 때는 딱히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그런 것들이 약간 전반 초반에 그런 시도하려는 그런 것들이 좋았어. 결국 그래야 그런 게 나거든. 찬스들이 나거든. 그리고 오늘 손흥민 뭐 PK 골 말고 뭐 딱히 뭐 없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원래 뭐 손흥민 이런 공 우리가 오래 소유하고 반코트 게임 할 때 막 차이 막 그렇게 내는 그런 선수의 유형 원래 아니야. 오늘 손흥민은 그냥 손흥민이었어. 전혀 못한 거 없고 잘했어. 이란전 때 보여줬잖아, 손흥민. 손흥민은 내가 뭘 잘하는 선수고 어떤 선수고 보여줬고, 오늘 손흥민은 그냥 손흥민이었고, 마지막에 헛다리 봤죠? 그게 손흥민이야. 결국 골이 나잖아. 그렇게 한 명을 완벽하게 베껴나니까 수비수 밀리고 밀리고 하다 보니까 결국 골이 나잖아. 그게 손흥민이었어 오늘. 79분에 작은 정우영 골? 뭐 딱히 어떤 부연 설명이 필요 없는 정말 완벽한 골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83분이 되니까 개핵심 절대 안 빼는 손흥민, 황인범을 빼더라고 벤투가. 이로써 우리는 알게 됐어. 아, 3대0 정도는 돼야 손흥민 체력 안배라는 그런 어떤 개념이 확립이 되는구나. 근데 이거는 뭐 교체 타이밍이 늦다? 뭐 손흥민 혹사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선수 입장에서 몸이 좋은데 몸이 괜찮고 나쁘지 않은데 굳이 사실 막 이렇게 교체 당하고 싶어 하지 않아 해. 본인 자체가 원래 90분, 그러니까 내가 몸이 좋은데 굳이 뭔가 어떤 다음 게임을 위해서 미리 다치지 않으려고 빠지는 경우는 뭐 선수 입장에서는 그냥 90분 깔끔하게 풀로 확 뛰는 게 더 상쾌해하는 선수들이 많아. 내가 알기로도. 오늘 뭐 나머지 뭐 이용 형님도 고군분투 너무 좋았고, 고군분투라는 말이 안 좋은 거 아니지? 뭐 나이와 전혀 상관없게 어쨌든 왕성한 활동량 보여줬고, 오늘 뭐 김민재, 권경원 좋았고, 오늘 같은 날 딱히 뭐 안 좋을 것도 없었고, 근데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빼먹으면 안 되는 거 김승규 너무 좋았어. 뭐 할 게 없었어? 아니 뭐 어떤 빌드업 실수 단 1도 없었어. 어떤 catching 미스, 상황 판단 미스 1도 없었어. 이거는 확실히 오늘 같은 경기는 꼭 짚고 칭찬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후반에 나머지 들어온 선수 뭐 엄원상, 송민규 뭐 이런 선수들은 그게 없었고 뭐 잘했고 못했고 할 시간도 없었고, 작은 정우영 나는 좋아해. 너무 좋아해. 계속 꾸준히 국가대표 뽑히고 기회 얻고 선발 경쟁 했으면 좋겠어. 왜? 귀한 자원이잖아. 분데스리가 1부 주전이잖아.